아니, 이득이지. 야, 미드 풀 뺐는데 이득이죠. 미드 풀 뺐는데 이득이지. 괜찮아, 괜찮아. 아니, 시간이 없어서 피를 못 채워. 시간이 없어 피를 못 채웁니다. 좋아. 이번에 멘탈 회복 한번 가보자. 적정글 2개 빼먹을 때마다 빡빡해. 적정글 2개? 네, 잠옷이에요. 아람이가 선물해준 잠옷입니다. 커플로. 커플 아이템. 우리의 첫 커플 아이템이에요. <laughs> 나의 첫 커플 아이템인가? 이거 아무무 있을 것 같은데. 나이스! 아무무 욕심냈죠? 아, 근데 정글 못 먹었는데? 이거랑 요 아래 거 먹으면 죽겠는데? 이거랑 요 아래 거 먹어야 돼. 아! <coughs> 어우! 좋아. 완전 잘 컸습니다. jungling을 완벽하게 해서 이거 카정 갈 때마다 아무무 딸 수 있다.
아니, 뭘 아파. 아니야, 야, 기침한 거잖아, 기침. 기침도 아니지. 이거 재채기 한 거잖아, 재채기. 재채기 한 거 가지고, 야, 날 너무 나약하게 보는 거 아니야? 나 안 아파요. 날 너무 나약하게 보는데? <laughs> 그래서 기침만 해도 죽을 것 같대.
레인 하트스페님 10개 선물 감사합니다. 맨날 약 먹는 주제에 뭐가 안 아프냐?
아니, 그거는 감기가 잘 안 나가지고 그런 거지.
덕배야 죽지마.
야, 따분하다니 감사합니다. 야, 아무무 어디 갔냐? 야, 나 이거 정글 먹어야 되는데. 정글 다 먹었네. 아, 진짜 정글 먹어야 된다고 너 말고. 적정글 나옵니다. 게이드. 이거 먹으면 빡빡해.
레인 하트스페님 88개 선물 감사합니다. 빡빡.
아, 형님 감사합니다. 아, 형님 고맙습니다. 완벽해, 완벽해. 너무 잘하고 있어. 좋다, 좋아. 따분하다님도 5개 감사합니다. 위쪽 라인 다 먹어가지고 아무무 지금 위쪽에 계속 정글 돌 건데. 가자. 가자, 블라디야. 블라디 빨리 와, 빨리 와. 여기 우리 핑와 있는데? 미안하다. 형이 이거 미션이라서. 미안하다. 이것도 적정글 아니에요? 나 이거 적정글인 줄 알았는데. 원래 저 바위기가 약간 적정글처럼 생겼거든. 저 바위기가 우리 쪽이랑 좀 멀어. <laughs> 양아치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 중립목. 오케이, 오케이. 아무무가 레벨이 너무 부족하다 보니까 자기 정글 너무 잘 돌아.
죽으려고. 나 카정 미션인데. 나 카정 미션이란 말이야. 빨리 가야지. 또 가야지, 또 가야지, 또 가야지. 적정글. 아무무 정글 또 털러 갑니다. 아무무 정글 또 털어버리기. 만나면 좋은 친구. 없네. 요 근처일 것 같은데? 아무? 어? 오! 야, 블루디 잘해! 뭐하냐? <laughs> 야, 우리 집 잘하다가 왜 오버버 하냐, 저기서? 나이스. 괜찮아. 와, 오랜만에 하는 정글인데 재밌네요. 근데 옛날에 정글 할 때 못 느꼈는데 원딜만 하다 보니까 정글의 소중함을 알았어. 근데 딜 정글이 너무 하고 싶어가지고 딜 그 미드 하는 거랑. 아, 이게 원딜은 계속 패야 된단 말이야. 너무 약하고. 원딜은 너무 약해. 너무 약해, 챔프가. 이럴 수가. 적 레드가 나왔잖아? 아, 씨부라. 아, 진짜! 아, 너무 카정만 다녔나? 애들 와들 너무 하는데 정글에?
레인하트 스페님 10개 선물 감사합니다.
너무한다, 너무해.
과연 무리한 카정이 돼서 게임이 터질 것인가 아니면 게임을 터트릴 것인가?
아이, 터트려야죠. 아이, 저 봐준 거지, 봐준 거. 아무가 너무 불쌍해서 좀 봐준 겁니다. 이제 leveling 해야겠다. 아까 좀 앞으로 했었는데.
괜찮아. 무무가 1인궁 썼잖아, 나한테. 딴 데 가서 썼으면 더 큰 피해가 될 수 있었어. 무무 bottom 내려간다.
따분하다님 10개 선물 감사합니다.
아, 10개 또 감사합니다.
이러다 브론즈 가는 거 아냐?
야, 진짜 내가 브론즈 가면 우리 팀한테 지는 팀은 뭐가 되냐. 나 레이디스 나가면. 야, 나 브론즈 가면 애들이 방심하긴 하겠다. 야, 저기가 브론즈 있는 팀이라며? 이러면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빡빡해! 카정. 카정, 카정해. 블라디 너무나도 바쁘네. 아, 무슨 또 mid top 10 carry야. 야, 나 아까 bottom에서 따주면서 올라왔잖아. 야, 카정도 잘했고, 아무무 내가 2kill 잡고, 어? 아무무 뭐지? 갱 못 다니게 했잖아. 야, 내가 아무무를 쳐발랐기 때문에 아무무가 갱을 못 다닌 거예요. 지정글만 왔다 갔다 했단 말이야. 저 RPG 했다고. 이거 되게 중요한 거다, 이거. 정정글이 갱을 못 다니게 하는 거. 이거 상당히 중요한 거예요. 잭스 올라갔는데?
저기 올라갔네. 아까 아무무 못 가던데. 아니, 아무무 아까 봇 갔어도 초반에 너무 말려갖고 애들이 정글 계속 빠졌잖아. 나 때문에. 응? 그거 되게 중요하다니까. 커플 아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잘해, 블라디. 블라디가 너무 잘해서 내가 너무 못하는 것 같아. 아니?
레인하트 투필님 88개 선물 감사합니다.
처치했습니다.
새끼가, 야, 카직스한테 넘으면 어떡하냐. 투표 형님, 빡빡이 감사합니다.
빡빡빡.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고맙습니다, 형님. 당연하지. 싸움은 잘하지. 내가 싸움만 하려고, 내가 롤 좋아하는 이유가 그거야. 계속 싸우니까. 내가 그 맛에 롤 하잖아. 그 맛에 롤 하죠. 일단 우리 팀이 킬이 많긴 한데 쟤네가 한타 쪽이 너무 좋아가지고 방심하면 안 되겠다. 이제 핵세졌습니다. 드락사르 안 가냐고요? 예, 드락사르 근데 뭐가 좋은지 모르겠어. 드락사르 템을 안 읽어봐가지고 너무 장문이라서 드락사르가 그 와드 지우는 거 말고 내가 아는 효능이 없어.
라이팅나니님 101개 선물 감사합니다.
요즘에 드락사르가 엄청 좋다. 아, 라이팅 나니 형님 또 롤게.
드락사르 가자.
아이고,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드락사르 당연히 가야죠. 갈라 했어, 갈라 했어. 갈라 했지. 완전 갈라 했지. 지금 실버 4tier입니다. 강등당해갖고. 강등당하긴 했는데 다시 올리면 되니까요. 아, 왜 야, 궁 썼냐. 4번 눌렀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센데? 아리? RE 센데? 잡고 싶다! 잡고 싶다, 잡고 싶어. 남친 없는 이유 1번 롤 못해서, 2번 얼굴, 3번 방 청소 안 해서. 야, 이 정도면 깨끗하지. 아, 이 정도면 깨끗하지. 뭘 방 청소 안 해서 그 말도 안 되는 거 있어. 이 정도면 깨끗하지. 그러니까 2번이라고? 아니, 다 마음에 안 드는데? 보기가 왜 저거밖에 없어? 너무 완벽해서는 없냐? <laughs> 야, 너무 완벽해서 없어? 안 만나는 거 없냐? 안 만나는 거? 못 만나는 거 말고 안 만나는 거. 나 약간 안 만나는 거거든요?
레인하트 트페님 10개 선물 감사합니다. 18, 18, 18, 18, 18, 18, 18, 18, 18.
<laughs> 아니, 나 스마가 없다. 인지해라. 너 때문에 힘겨워도 지줄게. 괜찮아요. 스마 없어도 먹을 수 있지. 애들이 안 왔는데. 야, 공짜야, 공짜. 먹어도 돼. 요즘에 알지나 한다고? 나 알 별로 안 좋아하는데. 카직스 알을 잘 못 써갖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에이?
아, 개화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뚜박뚜박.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두두두두두. 카직스 재밌어. 아, 그거 못 잡냐? 바보네, 저거? 그걸 못 잡어? 다 만들어줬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휴. 카정, 카정! 나이스, 카정!
포탑을
이 타이밍에 카정을 싹 해줘야지. 하나, 둘.
레인하트 투팬님 88개 선물 감사합니다.
아, 득배 형님! 아, 빡빡. 아까 레드도 먹었잖아.
아 못생겼다.
블루에다가. 아니, 감사합니다. 지금 이거 되게, 나이스! 아, 형님, 감사합니다. 하나 더. 아, 형님, 고맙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또 빡빡해. 고맙습니다, 형님. 미션이 생각보다 괜찮았었어. 좋아, 좋아.
레인하트 투팬님 10개 선물 감사합니다.
잘해, 잘해.
결제 기억 디귿.
<laughs> 나 이렇게 많이 먹을 줄 몰랐던 거야? 아니, 감사합니다. 아, 이거 커플 아이템이다, 커플 아이템.
레인하트 투팬님 88개 선물 감사합니다.
아이, 투피 형님 또 빡빡. 아이, 또 빡빡이 감사합니다, 형님. 아, 해자야, 미션. 해자야, 해자야.
덕배가 캐리하는구만.
아, 형님의 또 카정 미션 덕분 아니겠습니까? 초반에 카정을 깎아주고. 요우무 가라고요? 요우무 가라고? 드락사르도 가고 요우무도 가요? 밤끝보단 요우무가 낫다고? 그래요? 키오키. 요우무 가면 오버쿨감이래. 아, 나 저걸 못 잡네.
아쉬워라. 그러게, 네가 탔어야 됐나? 제가 타고 내가 난 점프해서 가면 되니까 그렇게 했어야 됐나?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laughs> 어디세 어서 와라. 아! 야, 야, 남이 이거 강물 거슬러 올라오는데? 와, 남이야!
제압되었습니다.
야, 남이 그냥 궁 써버리고 그거 타고 오네, 남이가.
파괴했습니다.
야, 남이 극혐인데? <laughs> 승원줄? 야, 너 내 고립질이 얼마인 줄 알아?
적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달달. 야, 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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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강등당했으니까 다시 승급해볼까? 강등했으니까 다시 올라갑니다. 저는 실버 3에 머물러 있어야 되는 사람이라서 반반은 가야 돼.